이 부 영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다들 일 부 영업은 즐거우셨어요? 네, 하이마트가 폐점한다 그래서 어, 폐점 기념 축하 공연을 하러 온 하이라이트라고 합니다. 예, 어떠세요? 어떠셨어요?
네.
예.
어, 저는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아닌가 봐요. 네? 재밌었어요? 네! 또 앞에 게임하고 뭐 이렇게 상황극 하는 것도 굉장히 즐거웠지만 저는 그 브이씨알 혹시 보셨나요? 네! 브이씨알 어떻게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하, 어떻게 보셨어요? 귀여워요? 어허, 어떤 부분이요? 네? 다, 다 귀엽구나. 아이 뭐.
그 중에 제일은 기광 씨 애교죠.
<laughs> 제가 그랬나요?
네.
예, 제가 또 우리 친구들 앞에서 한번 애교라는 걸 부려봤습니다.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정말 쉽지 않았지만 또 사랑하는 우리 멤버들 그리고 또 우리 라이트에게 아, 이렇게 보여드리는 영상이니까 최대한 나 스스로 약간 조금 약간 이렇게 간질간질하고 힘든 것을 꼭 눌러 담고 연기를 해봤.
네. 어. 프로네.
여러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니까.
아, 그게 사실 우리 기광 씨가 저랑 동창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동창이 애교하는 모습은 많이 봤는데 동창에게 애교를, 애교를 보여준 적은 어, 많이 없었는데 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두고 딱. 쉽지 않죠.
어떻게
네.
한 번 더 동창에게 <laughs> 동창에게 말고 우리 라이트 여러분들께 한번
네네네. 아, 그럴, 그럴까요? 네. 우리 라이트가 어, 동창이다 생각하고 그, 그 감정을 정말 잘 살려서 몹쓸 짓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감정을 다시 떠올려서.
어, 이러면 점점 더 집중되는데?
하려면 또 제대로 해야죠. 라이트, 이런 하얀 거 더 안 들어와요?
어, 더 크게 환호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우리 기광 씨처럼 이렇게 본인 캐릭터에 몰입을 좀 했는지 좀 궁금해요. 특히 우리 동운 씨가 굉장히 우리 형들한테 항상 예의 바른 어, 그런 친구인데 약간 좀 헤드셋을 쓰고
네. 네, 그럼요.
네네.
좀 연기하는데 어렵지 않았는지 형들한테 좀 어.
오히려 좋았다.
어떤 면에서 오히려 좋았을까요?
네.
어, 뭐 이렇게 사실 저희가 대사가 있었던 것보다는 좀 더 약간 좀 즉흥적으로
음,
아, 그럼요.
갔잖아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좀 할 말이 안 떠오를 때는 뭐 헤드셋을 그냥 쓴다거나 아니면 바로 이제 요거 이제 <laughs> 합장을 한다거나 예,
아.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예, 좀 모면을 했다.
맞습니다. 아, 근데, 네.
그래도 그 부점장님의 참 그 요섭이 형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네.
소화하기 힘들었어. 아, 그 생각이 진짜 들더라고요.
아이! 저는, 아이, 노코, 노코 좋지, 노코래. <laughs>
그리고 저는 두준 씨 그 진상 연기 굉장히 인상 깊게 봤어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얄밉더라고요.
어, 더 심했는데 다행히 몇 개 다 잘라주셨네요.
네. 음.
네.
에이, 이런 가게 어딨어?
아, 그건 나왔어요.
아, 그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너무 귀엽더라고요, 진짜.
나왔어요.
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뭐 사실 이렇게 뭐 엠지 그런 뭐랄까요, 좀 브이씨알을 좀 찍어보면서 부점장님도 그렇고 좀 엠지 용어들을 많이 좀 쓰셨잖아요.
네. 아, 그렇죠.
뭐 좀 새롭게 배운 거 좀 있으세요?
저는 내또출.
아, 아, 아.
내또출. 항상, 항상 알면서도 그때 촬영할 때 처음 딱 들었을 때, 어?
네.
이거 아는 건데? 뭐였더라? 이렇게 되더라고요.
잘 안 붙죠.
네.
자체는 들어봤는데 뜻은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어, 내또출 어려워요. 내또출이 뭐게요? 아, 나왔겠다. 내일, 내일 또, 내일 또 출근. 아, 맞아요, 맞아요.
내일 월요일인데.
자, 그럼 분위기를 바꿔서 여러분들, 어, 이제 막 이 부 영업 시작했으니까 영업 종료 시간까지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요?
좋습니다.
Let's go! Go!